다 찾으셨나요? 네, 다 찾으셨죠? 그럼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내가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면 너희 아들들은 누구를 힘입어 쫓아내느냐? 그러므로 그들이 너희 재판관이 되리라. 그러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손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강한 자가 무장을 하고 자기 집을 지킬 때에는 그 소유가 안전하되 더 강한 자가 와서 그를 굴복시킬 때에는 그가 믿던 무장을 빼앗고 그의 재물을 나누느니라. 나와 함께하지 아니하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요 나와 함께 모으지 아니하는 자는 해치는 자니라. 아멘. 성스러운 주일 아침에 거룩하신 주의 전에 오신 사랑하는 소망교회 성도님들 한 분 한 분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축복이 넘쳐나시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2025년 마지막 주일입니다. 2025년 한 해 동안 정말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옆에 있는 분들에게 한 해 동안 수고 많으셨어요 라고 인사하시 바랍니다. 한 해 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정말 한 해 동안 진짜 우리 성도님들 얼굴을 뵐 때마다 늘 저는 감사, 기쁨, 행복밖에 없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얼굴 한 분 한 분 볼 때마다 너무 좋습니다. 저도 항상 여러분들 기도하고 있고요. 우리 2025년에도 아름답게 또 잘 마무리하시고 2026년 또 하나님 은혜 가운데 아름다운 새해를 맞이하시기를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네, 아까도 말씀드렸죠. 오늘은 2025년 마지막 주일입니다. 작년에 송구영신 예배를 드린 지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한 해가 지났나 이렇게 생각 드시는 분도 있으실 것입니다. 저도 우리 성도님들도 힘든 한 해였습니다. 경기도 좋지 않고 여러 가지로 어려움이 많았던 한 해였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어떤 말씀을 하셨고 또 그 말씀에는 어떤 영적 메시지가 있을까요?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이미 우리에게 임했습니다. 아멘. 예수님께서는 기도에 대한 교훈을 가르쳐 주셨죠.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는 말 못하는 사람을 괴롭게 하는 귀신을 쫓아냈습니다. 어떤 사람이 말을 못하고 있는데 그 안에 귀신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귀신을 쫓아내고 그 사람이 말을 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막 주변 사람들이 놀라는 겁니다. 이야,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야? 그런데요, 참 좋은 일이잖아요. 말 못하는 사람, 그 말 못하는 귀신을 쫓아내는, 그래서 말하게 하는 거 얼마나 좋은 일입니까? 칭찬받아야 되는 일이죠. 그런데 이 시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비방을 합니다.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는 비방을 하였습니다. 왜 이렇게 비방하는 사람들이 있었을까요? 대부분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무능력을 숨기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능력이 아닌 귀신의 능력에 사로잡혀서 귀신을 쫓아낸다는 비방을 하였죠. 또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을 계속 괴롭힙니다. 뭐라고 괴롭히는지 아십니까? 네가 정말 하나님의 능력으로 귀신을 쫓아냈으면 하나님의 능력으로 귀신을 쫓아낼 그걸 증명할 표적을 보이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엘리야처럼 하늘에서 불이 떨어지게 하든가 이런 걸 우리에게 보여주라는 겁니다. 우리가 그럼 믿겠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악합니까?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악한 생각과 의도를 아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17절부터 18절을 보시면 이래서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이르시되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마다 황폐해지며 스스로 분쟁하는 집은 무너지느니라. 18절 너희 말이 내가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니 만일 사탄이 스스로 분쟁하면 그의 나라가 어떻게 서겠느냐. 아멘. 내부에서 분쟁이 일어나 나뉘게 되면 스스로 망하게 됩니다. 가정의 경우도 마찬가지고요. 나아가 영적인 세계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 예수님께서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면 사탄이 스스로 분쟁하는 것인데 그러면 그의 나라가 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예수님 당시에 귀신을 쫓아내는 일이 그리 희귀한 일은 또 아니었습니다. 랍비나 또 다른 유대인들 가운데서도 귀신 들린 사람을 고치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자기에게 그렇게 질문하고 비방하는 사람들에게 물어봅니다. 그들과 나의 차이점이 무엇이냐고 물어보셨습니다. 19절을 보시면 내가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면 너희 아들들은 누구를 힘입어 쫓아내느냐? 그러므로 그들이 너희 재판관이 되니라. 아멘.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는 귀신을 쫓아내는 것의 의미에 대해서 설명하셨습니다. 20절을 보시면 그래서 그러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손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에게 임하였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에게 임하였느니라는 말씀은 예수님께서 귀신을 쫓아낸 그 시점에 하나님의 권세가 사단의 권세를 물리쳤음을 뜻하는 말씀입니다. 즉 이것은 사탄의 지배하에 있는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지배가 시작되었음을 증거해 주는 것이죠. 이게 시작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에게 임하였던 것이죠. 무슨 말인지 좀 이해가 안 가실 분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하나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8월 15일에 일본 천황이, 정확히 일왕이죠. 일왕이 특별 방송을 했습니다. 이 방송 내용은 뭐냐면 결국 항복한다는 내용입니다. 그렇죠. 근데 이 방송인데 당연히 일왕이 일본어로 했겠죠. 근데 일본어가 그냥 일본어일까요? 황족이 쓰던 일본어입니다. 그러니까 일반 일본 사람들은 또 못 알아듣는 얘기입니다. 무슨 내용인지 몰라요. 그래서 막 방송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실 기록을 보면 8월 15일 당일은 해방이 됐다는 사실을 아무도 몰랐습니다. 그러다가 8월 16일 되니까 아, 그 방송의 의미가 우리나라 해방됐다는 의미구나 알고 대한독립 만세 하고 사람들이 나오게 되었던 것이죠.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 사건은 단순한 하나의 우발적인 사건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우리에게 임했다는 것을 알려주는 사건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것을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21절을 보시면 이래서 강한 자가 무장을 하고 자기 집을 지킬 때는 그 소유가 안전하대. 여기, 아니 죄송합니다. 밑에는 제가 그냥 <laughs> 설교문이 들어갔네요. 강한 자는 사탄을 가리키고 집은 사탄이 지배하고 있는 세상을 의미합니다. 분명 사탄은 강한 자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능력을 힘입지 않고는 상대조차도 할 수 없는 자입니다. 그런데요, 더 강한 자가 등장합니다. 22절을 보시면 더 강한 자가 와서 그를 굴복시킬 때에는 그가 믿던 무장을 빼앗고 그의 재물을 나누느니라. 즉 더 강한 자, 예수님께서 오셔서 사탄을 굴복시키시고 그가 무장한 무기와 갑옷을 다 빼앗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나눠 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물론 사탄이 가지고 있는 힘과 영향력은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 완전하게 빼앗기겠지만 이러한 역사는 시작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건 지금도 진행되고 있죠. 그럼 이것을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또 무엇을 말씀하실까요? 두 번째입니다. 예수님의 편에서야 승리합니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다고 말씀하신 다음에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의 편에 설 것을 강력하게 권합니다. 23절을 보시면 나와 함께하지 아니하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요 나와 함께 모으지 아니하는 자는 해치는 자니라. 즉 예수님과 함께하지 않는 사람이나 예수님의 부름에 따르지 않는 사람들은 예수님을 반대하고 성령을 훼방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강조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한 사람의 삶을 보여주며 하나님을 떠난 사람이 얼마나 비참한 처지에 빠지는지를 보여줍니다. 24절을 보시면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얻지 못하고 이에 이르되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어떤 사람이 귀신이 들렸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은혜로 그 귀신을 쫓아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귀신이 쫓아나자마자 이 신이 정처 없이 또 돌아다닙니다. 그러다가 아유 안 되겠다. 도로 내 집으로 돌아가야지. 그 사람에게 돌아가야지 하고 발걸음을 옮깁니다. 그런데 돌아가 보니까 그 집이 청소되고 수리되었습니다. 25절을 보시면 그 집이 청소되고 수리되었거늘 약한 영을 쫓아내니 그 집이 그 사람이 온전하게 되었다는 걸 의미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 안에는 예수님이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이 귀신이 아 이거 안 되겠다. 이제 나를 더 이상 못 쫓아내도록 더 많은 귀신을 들여와야겠다 해가지고 26절을 보시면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거하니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 심하게 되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의 편에 서야 승리할 수 있음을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나와 함께하자고 말씀하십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으로부터 도움은 받고 싶어하면서도 예수님과 함께하기를 싫어합니다. 왜 그럴까요? 예수님과 함께하다면 거추장스럽다는 것이 제일 큰 이유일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과 함께하기를 싫어합니다. 그렇게 혼자 예수님과 함께 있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결국 오늘 말씀처럼 나간 귀신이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오게 되지 않겠습니까? 많은 사람들은 중간지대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예수님으로부터 도움받는 건 환영하지만 예수님과 함께하기는 싫어합니다. 우리에게는 두 가지 선택지밖에 없습니다. 예수님 편에 속하든지 아니든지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의 편에 서야만이 승리할 수 있다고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귀신 들린 사람 속에 있는 귀신을 하나님의 능력으로 쫓아냈을 때 이 땅에는 하나님 나라가 임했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세상은 예수님 편에 속한 사람인가 아닌가로 나눠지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 편에 있어야 승리할 수 있습니다. 아멘입니까? 네, 감사합니다. 사탄은 강한 자입니다. 여러분, 사탄은 생각보다 강합니다. 그는 아담과 하와를 유혹해서 죄를 짓게 하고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맡긴 세상을 빼앗았습니다. 그래서 인간은 사탄의 지배에 무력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한번 찬찬히 읽어보십시오. 아담 이래로 인간이 어떻게 되어갑니까? 점점 더 타락의 길로 걸어가지 않습니까? 점점 더 형편이 나빠집니다. 그러다가요, 예수님이 오고 나서 세상이 점점 더 좋아지지 않았습니까? 물론 아직도 세상에 악이 막 넘쳐납니다. 세상에 끔찍한 일들이 너무 많습니다. 곳곳에 악한 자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오시고 나서 세상은 점점 더 좋아져 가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예수님이 더 강한 자이기 때문입니다. 더 강한 자 예수님께서 사단의 권세를 누르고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의 편에 서면 우리는 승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의 편에 서면 우리는 승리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해도 그 유익을 누리지 못하는 경우를 많이 봅니다. 예수님을 믿는다 하면서도 예수님의 은혜를 의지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지요. 제가 몇 년 전 제 아내하고 여름 휴가를 간 적이 있었습니다. 지방에 내려갔는데요. 감사하게 렌트카를 하나 딱 빌렸습니다. 빌려서 차를 몰고 가는데 한참 차를 모는데 에어컨이 나와야 했는데 안 나오는 거예요. 계속이요. 어이, 뭐지? 에어컨이 왜 안 나오지? 이 차는 원래 이런가? 분명히 새 차 빌렸는데 에어컨이 안 나. 그날 엄청 더운 날이었는데 에어컨이 안 나온 것입니다. 그래서 창을 딱 열어놓고 할 수 없이 창을 열어놓고 돌아다녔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혹시 이 버튼 아닌가 눌렀는데 에어컨이 나오기 시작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렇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 하면서도 예수님에게 의지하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의 편에 서면 승리합니다. 예수님은 사탄보다 세상보다 더 강한 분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실패할 때도 있습니다. 또 과거 일을 두고 후회할 때도 있습니다. 많은 시간을 자책할 때도 있죠. 어쩌면 여러분들 마음속에 내가 그것만 안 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이렇게 생각할 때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한 사람들, 예수님의 편 사람들은 결국 승리합니다. 2010년, 네, 사진 하나 보여드릴게요. 2010년 광저우 아시안게임이죠. 대한민국하고 이란하고 축구 경기를 했습니다. 3, 4위전을 했는데 막판에 우리나라 연속골을 넣으면서 4대 3으로 이겼습니다. 그런데 이 결과를 알고 경기를 보는 거하고 결과를 모르고 경기를 보는 거 얼마나 천지 차이일까요? 결과를 모르고 본다고 가정해 보십시오. 자, 구자철 선수가 한 골을 탁 넣었습니다. 이게 한 골 막 좋아했습니다. 그런데요, 시간이 지날수록 이란 선수들이 한 골을 넣은 겁니다. 1대1. 아, 그래 1대1 괜찮아. 할 수 있어. 또 한 골을 또 먹은 겁니다. 2대1. 아, 안 돼. 그러지만 할 수 있어. 또 한 골 또 먹은 겁니다. 3대1. 와, 더군다나 설상가상으로 심판들이 다 중동 사람이에요. 여러분 알잖아요. 팔은 안으로 굽는다고. 중동 사람이 중동 사람 편들지 않겠습니까? 얼마나 그냥 마음이 타들어갔겠습니까? 그래서 성질 급하신 분들은 후반전 20분 지나면 에이 그만 보자. 졌다 졌어. TV 꺼. TV 꺼. <laughs> 이렇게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요, 후반 33분에 박주영이 한 골을 탁 넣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후반 43분 여기 보면 지동원이라는 선수가 있는데 그 선수가 탁 동점골을 딱 넣고요. 후반 44분에 역전골을 탁 넣었습니다. 이걸 미리 알았다면 TV를 껐을까요? 안 껐을까요? 안 껐겠죠, 여러분. 다 봤겠죠. 보면서 그 승리의 기쁨을 누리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의 삶이 이렇습니다. 우리가 예수 안에만 머물러 있다면, 예수님 편에 선다면 우리는 반드시 승리합니다. 성경은 우리가 반드시 승리할 것임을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8장 28절 우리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이 됩니다. 합력하여 선이 된다는 건 반드시 승리한다는 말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실수 안 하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앞에선 저도 실수 많이 합니다. 저도 늘 넘어집니다. 그래서 성도님들께 도와달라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서로 서로를 도우며 살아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어떻게든 우리가 예수님 편에만 딱 붙어 있으면 우리는 반드시 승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승리 주심을 생각하고 우리 찬양 하나 합시다. 승리하였네. 네, 힘차게 찬양하시겠습니다. 박수치며 찬양하겠습니다.
승리하였네 어린 양의 보혈로 우리 보혈의 능력으로 서리라. 승리하였네, 승리하였네 어린 양의 보혈로 주 내게 승리 주셨네. 승리하였네, 승리하였네 어린 양의 보혈로 우리 보혈의 능력으로 서리라. 승리하였네 어린 양의 보혈로 주 내게 승리 주셨네. 승리하였네, 승리하였네 어린 양의 보혈로 우리 보혈의 능력으로 서리라. 승리하였네, 승리하였네 어린 양의 보혈로 주 내게 승리 주셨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 예수님 편에 섭시다. 아멘. 네, 아멘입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는 어느 편에 서 있습니까? 예수님 편입니까? 아닙니까? 우리는 두 가지 중에 하나만 선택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 편, 아닌 편. 중간은 없습니다. 중간은 없습니다. 예수님 쪽에 서서 도움도 다 받고 시간이 지나면 세상 편에 서서 즐거움 누리는 그런 삶은 없습니다. 구약성경에 엘리야라는 위대한 선지자가 있죠. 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열왕기상 18장 21절을 보시면요, 이렇습니다. 엘리야가 모든 백성에게 가까이 나와 이르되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하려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를지니라 하니 백성이 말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하는지라. 구약 성경에서 엘리야가 활동하고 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과 바알 사이로 왔다 갔다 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알을 섬겼다 해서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나름대로 산당에서 하나님을 섬겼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들이 하나님도 섬기면서 바알도 섬겼다는 것입니다. 사단은 우리를 유혹합니다. 사단은 우리를 유혹합니다. 예수님께 도움은 다 받아. 근데 즐거움은 세상에서 누려. 이렇게 유혹합니다. 혹시 이런 유혹에 흔들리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오늘 예수님께서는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나의 편에 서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 편에 서십시오. 그리고 예수님께서 주신 은혜를 사모하십시오. 마음의 중심에 예수님을 모시고 예수님을 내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고 사십시오. 내가 지금 세상에 살지만 나의 물질의 주인, 나의 시간의 주인임은 예수님임을 인정하십시오.
그럴 때 우리는 참된 승리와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제가 이렇게 말하면 어떤 성도님들은, 어떤 분들은 이렇게 질문하실지 모르겠습니다. 목사님, 예수님 편에 서면 세상에서 일하지 말아야 합니까? 아닙니다. 세상에서 일하십시오. 그러나 그 일함 속에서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일하시면 됩니다. 죄 짓는 일만 아니면 일하는 건 전부 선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열심히 일해야 합니다. 하지만 세상이 어렵지요. 어렵습니다. 세상 속에 살아가는 것 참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를 해야 되고 지혜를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 예수님 편에 섭시다. 그리고 예수님 편에 서서 성도의 길을 걸어갑시다. 이것을 생각하며 우리 찬양 하나 합시다. 하늘 가는 밝은 길이. 네, 예수님 편에 서서 성도의 삶을 생각하며 한번 찬양하시겠습니다. 하늘 가는 밝은 길이 내 앞에 있으니 슬픈 일을 많이 보고 늘 고생하여도 하늘 영광 밝은 빛 어두운 그늘에 지니 예수 공로 의지하여 항상 빛을 보도다. 내가 염려한 일이, 내가 염려하는 일이 세상에 많은 주 속에 근심 밖에 걱정 늘 시험하여도 예수 보배로운 빛 모든 것을 이기니 예수 공로 의지하여 항상 이기리로다. 내가 전성을 바라보고, 내가 전성 바라보고 가까이 왔으니 아버지의 영광 집에 나시고 싶도다. 나는 부족하여도, 나는 부족하여도 영접하실 그에게 영광 나라 계신 임금 우리 구주 예수라. 아멘. 사랑하는 소망교회 성도 여러분, 2025년 한 해 어떠셨습니까? 한 해를 돌아보면서 여러 가지 생각이 드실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의 편에 서 있다면, 주님의 은혜 안에만 있다면 우리는 행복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는 실패를 넘어섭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후회를 넘어섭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미움을 넘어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자녀 성도입니다. 예수님의 편에 서서 성도의 길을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십시오. 세상의 유혹, 사탄의 유혹에 흔들리지 마십시오. 세상 속에 살아갈 때도 말씀을 붙잡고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십시오. 그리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를 바라보십시오. 그럴 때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참된 은혜와 승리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 편에 서심으로 참된 승리와 은혜를 크게 경험하시는 사랑하는 소망교회 성도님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다 같이 합심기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의 편에 굳게 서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여 한번 외치고 힘차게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붙잡아 주시고 아버지 함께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은혜 가운데 거하기를 원합니다. 주여 붙들어 주시고 아버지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가 예수님의 편에 굳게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도 사탄과 악한 것들은 우리를 유혹합니다. 너 예수님 편에서 나와라, 내 편으로 와라 라고 계속 유혹합니다. 아버지, 그런 유혹을 이기고 예수님 편에 굳게 서서 참된 승리와 참된 은혜를 경험하는 우리 사랑하는 새소망의 가족들 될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고 아버지 함께해 주시옵소서. 한 사람도 놓치지 않게 도와주시고 한 사람도 실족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은혜 가운데 붙잡아 주시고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참으로 사랑과 은혜가 넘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 편에 설 때 승리할 수 있음을 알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편에 서서 날마다 승리를 경험하는 새소망의 가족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